자, 사백구 번 봐. 어, 지금 여기도 일단 컴마가 있지. 컴마 동그라미 해놓고, 아, 이 사람은 생각을 해봐. 여기 is가 동사고 one of에 걸리니까 얘가 당연히 주어 아이가. 그럼 컴마 찍으면 who다. 그럼 이건 무조건 주격 관계대명사야. 그럼 그 뒤에 동사가 오겠지. 한번 생각을 해라. 동사. whose는 뭐지? 이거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아이가? 무조건 뒤에 명사가 와야 돼. Speed up 이거 동사니까 얘가 주어 아이가. 이거 어째 이게 who가 되겠노, 그치? whose가 오는 게 맞다 이 말. 그 다음에 B는 쌤이 항상 조심하라 그랬어. 왜? 이 sharp와 같은 녀석이 형용사지. 쉽게 말하면 주격 보어가 먼저 나갔어. 그러면 주어하고 동사하고 쌤이 도치가 된다 했지? 그럼 이 둘을 한번 생각해봐. 이게 지금 복수형이니까 이게 지금 are 이렇게 오는 게 맞지. 그 다음 without 얘가 전치사제. 그럼 전치사 뒤에는 만약에 얘를 쓰게 되면 이건 동사가 돼버리잖아. 그지? 자, 항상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를 써야 된다. 예, 정답은 오 번이 정답. 그 다음에 사백십 번을 보면은, 자, 이것도 우리가 여러 번 했던 건데, 자, when이라는 접속사나 if, 그지? 또는 양보에 해당하는 though, 그지? 요런 접속사 쓰고 나면 주어하고 비동사가 어떻게 될 수 있다 했어? 생략된다 그랬지? 그런데 여기가 choice가 이게 명사란 말이야. 항상 영어에서는 명사, 명사 두 개가 연달아 올 수가 없다라고 했지. 그럼 어떻게 될까? 이게 아이엔지가 되면서 목적으로 이 명사를 가지고 오는 거지. 그러니까 룸메이트를 선택했을 때 이래 안 되겠나? 그 다음 B 같은 경우에 왜, 왜 is냐면 이거 분명히 주어 찾으라는 뜻이야. 근데 앞에 보면 아이엔지가 돼 있는 얘가 지금 동명사가 주어 아이가, 그지? 그럼 당연히 is 이렇게 연결이 될 거고. 그 다음 똑같아. 자, C 같은 경우에도 without이 전치사야. 그러면 일단 뒤에 목적으로 동명사가 와야 돼. 이건 능동. 그 다음 이거는 뭐고? 수동 이란데. 이렇게만 보면 아, 이거 목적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주어가 누군지 봐야 돼. 친구들이, 친구들이 상황을 이용한다는 거야. 뭐 해? 빌려. 맞지? 그러니까 빌려가는 사람이 친구 아이가? 맞나? 근데 뭐 하지 않고서 빌려간단 말이고, 친구가 부탁을 하지 않는 거지. 친구가 부탁을 받는 게 아니잖아. 됐어? 친구가 부탁하지 않고 네 씨디를 빌려감으로써 상황을 이해, 이용한다. 이런 걸 좀 잘 봐야 되는 거야, 이런 거를. 요거 별표해라, 요거는. 좀 조심해서 잘 보고. 자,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고, 자, 사백십일 번으로 갑니다.
자, 여기서 틀린 것도 항상 얘기잖아. 야, 모든 영어 문장에는 동사가 몇 개야? 하나 얘가. 그럼 예를 들어서 find다. 자, 얘가 지금 find 찾아라. 이게 동사로 시작하니까 이게 명령문 아이가. 그지? 자, 일을 찾아라 했어. 네가 원하는 일. 이것도 이렇게 수식해서 job을 수식하잖아. 이렇게. 이건 당연히 that이 빠졌을 거고. 그죠? 그러면 네가 원하는 일을 찾아라, 걸린다, 많은 시간 노력. 말 안 맞네. 이게 동사가 되면 안 되지. 얘가 동사니까. 그지? 그럼 얘는 뭐가 돼야 되노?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부정사가 오든지 아니면 ing의 동명사가 오든지 둘 중에 하나는 와야 될 거 아니야. 됐지? 그래서 이 번이 틀렸다. 일 번을 봅시다. 자, 일 번을 보면 어, and get. 요거는 당연히 이 and한테 걸리겠네. 앞에 터치가 있지, 그지? 열쇠를 잡아서 컴퓨터 pinpoint를 가지도록 해라. 세 번째 보면 can be야, can be. 그지? 그 다음 exciting, rewarding. 이거 감정을 나타내지? 그럼 주어를 한번 봐봐. 자, 연구, 조사, 사물이 주어제. 사물이 주어일 때는 감정일 때는 ing를 쓴다라고 배웠지. 그 다음에 자, when 다음에 자, when이 접속사 아이가 어, you 주어 아이가 look for. 이거 괜찮네. 네가 직업을 찾을 때 이 말이니까. 그 다음에 오 번도 너는 또한 배운다. 더 많은 것을. 이게 목적어다. 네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울 것이다. 맞잖아. 그죠? 이것도 이상 없고. 답은 이 번이 정답.